나 머리 많이 길지 않았어요, 여러분.
머리 완전 많이 길었네.
엄청 길고 있잖아, 지금. 일부러 길고 있어요.
이건희는 저기 한남동 살고 나는 이태원. 틀려요.
밥 먹었어요?
오늘 가게 가서 밥 먹으려고 밥 안 먹었어요.
어, 나 결혼식장 가서 밥 먹고 왔는데 스테이크 먹고 왔어요.
음.
외식장, 외식장, 강남, 양재역.
세련, 세련됐다. 어디인데, 시장? 음. 직원이 결혼한 거야?
네.
음.
사무직 아는 동 친구예요.
잘생겼, 잘생겼어요?
한결씨 많이, 아니, 잘생겼어요.
음.
아, 내시 되는데. 잘생, 엄청 잘생겼어. 한결씨 많이 이뻐졌다. 그럼요.
음.
화장까지 다 했는데.
화장까지 다 했네요. 머리 많이 길었네.
일부러 길고 있잖아요. 엄청 길었어요, 여러분. 이만큼 거잖아.
음.
오케이. 지금 엄청 길고 있단 말이야, 일부러. 머리만 진짜 많이 길었네. 가라 생일 축하해. 몇 시간 안 남았네. 생일 선물 챙겨줘야 되는데.
음, 챙겨줘야죠.
네, 제가 받았으니까 챙겨줘야죠. 뭐 갖고 싶니, 가을아.
묻지 말고 그냥 카카오톡으로 보내.
알겠어요. 자꾸 튕겨요. 아, 튕긴다고? 저질로 보세요, 가을장. 여러분 안녕. 오랜만. 큐브 머털도사 같아 도리맘. 아 진짜? 닮았나요? 단발로 길라고 지금 머리 엄청 길었거든요.
음, 이거 하나 먹어.
뭐예요?
화장실 갔다 올게.
아, 두유 다이어트 하라고 두유를 주네요 또. 잡아라. 응, 잡혔다. 황성준 구상고 두유. 고마워 한결아. 마음만으로 받을 게 아니야. 카카오톡으로 내가 보내줄게요. 마음에 든 거 있으면은. 너한테 어울리는 걸 보내줄게. 가을장. 축하해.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오랜만에 제가 왔는데. 안 그래요? 지금 추천 몇 개 올라가 있지? 응. 추천 좀 눌러줘요. 포토리스님 안녕. 음, 맛있다. 저요? 아니요. 레인보우인데 씨디예요, 씨디. 개골님. 아이고, 토리가 닮았다. 응. 지오빠 안녕. 씨디인데 뭐예요? 음. 드레스 있잖아요, 그거. 아는 거 뭘 물어봐야 알면서 개굴님. 그거 씨디. 얼굴이 씨디만 한 게 아니고 그 씨디 있잖아요.
크로스 드레스. 진심 모르는데. 아! 그 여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드랙처럼 막 공연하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분장하는, 쉽게 말하면 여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걸 씨디다 그래요. 크로스 드레스. 이거까지 다 설명을 해줘야 되나? 시, 시다바리가 아니고 욕을 하세요. 파울 로지스 욕하지 마세요. 시다바리라니. 방송에서 욕하면 안 돼요. 음, 기골리 이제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음. 고마워요. 저도 감사해요. 다리에, 아, 토리한다. 자꾸 내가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미니한테 토리라 그러네. 미니야, 보고만 채팅 금지 안 해도 돼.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야. 보고만. 뭐 저런 거 가지고 채팅 그걸 주니. 아니야. 일 몇 시에 가죠? 이거 나가야 되죠?
어?
이제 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조금 이따가 몇 시인데 지금?
여덟 시 반이에요.
아직 뭐야, 십 분 있다가 나가면 돼.
아, 사십 분 나간가 봐요. 음.
우리 한결이가 왔는데 대화를 나눠야죠.
네. 그럼요. 제, 제가 왔는데 추천 눌러줘.
오랜만에 왔는데.
왜 이렇게 추천이 안 올려주나요?
어, 옆으로 자꾸만 이, 이렇게, 아니, 일어나봐요.
네.
한결이 앉아요, 이제. 응.
네. 트젠이 갑이고 씨디는 을이에요? 아닌데.
그런 게 어딨어요.
응.
을 가불이 어딨어요.
응.
씨디도 트제나와 같은 마음이에요.
응.
우리 한결이 씨디인 거 알죠, 여러분들? 음.
씨디예요.
어, 점점 이뻐지는 이유가 얘가 변신 중이에요, 지금. 이제 나비가 되어가는 변태 과정이에요.
네, 맞아요.
어.
나비가 되려고.
어, 나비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맞아요.
어, 결혼식 갔다 오니까 오늘 소감이 어때요? 나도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결혼하고 싶어요.
어, 진짜.
옛날엔 결혼하기 싫었는데 좋은 사람만 있으면 결혼하고 싶어요.
음, 이제는, 어, 맞죠.
네.
나도 그렇더라니까.
좋은 사람만 있으면.
나도 막 이제 몸이 좀 아프고 막 힘들고 쓸쓸하고 하니까 누가 날 지켜줄 남자가 하나 필요해요, 진짜.
네. 음.
하긴 하더라고.
맞아요.
음. 매니저 갑질 쩌네. <laughs> 어머, 난리 났어. 예, 포트리스님.
뭐 퇴장당했대요.
어머, 대, 저 퇴장시키지 마세요. 저런 사람 갖고 놀면 재밌는데, 방송.
어, 어그로도 있어야 돼.
어, 어그로 있어야 돼, 매니저야. 저런 분 갖고 놀면 진짜 재밌거든.
응.
그러니까 한번 강퇴하면 못 들어오나?
어, 내일은 들어올 수 있어.
아,
오늘 하루만 못 들어오는 거야.
블럭이 안녕 이상은, 아, 그렇구나. 참을죠.
여자는 다 같은 마음이 맞아. 여자는 다 같은 마음이야. 여자는, 음, 머리 너무 많이 길었다. 이쁘다.
어, 엄마가 이쁘대요.
어, 어.
음, 머리 더, 더 길러보래요.
단발로 기를 거예요?
근데 당연하죠.
어.
매직 하려고요, 조만간. 가을아, 안 했어요.
매직, 매직 한번 한 거죠? 어.
가을아, 나 매직 언제 해야 돼? 더 길러고 가, 해야 되나?
가을아, 매직 언제 해야 되는 거야?
길러봐서 알잖아요.
매직할 시기를 네가 말해줘야지, 얘한테.
음.
나 언니는 원래 워낙 참머리라 음, 그런 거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 더 길러야 되나봐. 가을도 나보다 곱슬이더만. 박올림 지님 안녕.
어, 안녕하세요. 올림진이님, 롱탈 록시 반갑습니다. 조금 더 길면 하면 된대. 음.
어, 그래?
음.
나 이제 사과머리 돼.
어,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
음, 삼 개월 길었어요.
어떤, 어떤 식으로 기를 건데, 머리? 단발, 어떤 식으로?
단발이요.
정단발, 이렇게, 이렇게 앞머리가 똑같이 정단발?
네, 맞아요.
아니겠죠?
그 누구지?
어.
아, 알까기 하는 사람, 최양락 말고.
뭐. 어, 그, 걔는 앞머리가 있어야지 알까기 된단 말이야.
어, 네, 그런 식으로 길면 좀 웃길 것 같고요.
음. 음.
음, 이쁘게 길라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단발.
네, 이렇게 단발.
그, 강균성처럼 있잖아, 일단은.
어!
어.
단발.
어. 여러분들, 우리 한결이 가, 단발머리 한대요, 여러분들.
네, 사실은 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요.
어.
가발 쓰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요?
네, 그냥 지금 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발보다는.
일단은 그 단발 가발 한번 써볼게요. 써, 쓰여볼게요. 올리는 거. 이 삼십만 주고 산 건데.
뒤에 매직 하면 돼. 알겠습니다. 어머나.
어, 삼십만 원짜리 주고 산
이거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자.
네.
어.
<laughs> 이거 안 어울린대요. 이거 안 어울린다요. <laughs> 이거 너무 안 어울린다. 아, 어머, 이거 개그맨인데요?
<laughs>
최악, 최악락인데, 이거? 가라, 나 이거 최악락이야.
어.
알까기.
이거 저기 이태리 거 저 프랑스에서 물 건너온 거야.
응.
프랑스 쇼걸들이 어 크레이지 홀스
네. 네. <laughs> 어, 너무 안 어울리는데요? 파란 색깔 너무 안 어울린다.
어 네, 크레이지 홀스들이 하는 거예요.
네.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안 어울리죠? 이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이쁜데 왜?
이뻐요? 아, 금 색깔 외부 있는 게 더 이쁜데요?
어, 단발 단발머리 어울리긴 하네요.
클레오파트라 같은데요? 한결이 단발머리 할 거 너 만나러 가 한번 불러봐요. 이게 무슨 말이지? 너 만나러 가 누가 불러요? 저 그 노래 몰라요. 잘 어울리는데 이쁘신.
그럼 이거 말고 저 단발 한번 써봅시다.
네.
자, 말고.
네.
스머프다. 그니까 스머프 같아요.
이것도 약간 단발식이거든요.
아, 저 그거 써보고 싶었어요. 저 그게 어울릴 것 같아요. 그거 어울리면 좀 며칠만 빌려줘봐요. 저 알바하러 갈 때 쓰게. 저 알바 갈 때 잘 팔리잖아요.
긴 머리가 이쁘죠, 이 양이면은.
네. 어머, 여기, 여기를 가려줘야죠.
어머,
어머.
베토벤인데요. 얘는 앞머리 있는 게 이쁘다, 가발은 맞지?
네, 앞머리 있는 게 이쁘다. 앞머리 없으니까 이상하다. 앞머리가 있어야겠네요. 필이.
어, 그 서프라이즈.
네, 이렇게 갔다가는 <laughs> 서프라이즈에 걔 누구야?
<laughs> 야, 아, 대역 배우.
네.
안 팔려, 안 팔려, 이래 갖다가는.
아, 예. 이렇게 가갖고 알바 가면 이제 큰일 나겠어요. 손님도 다 없어진다.
어? 손님 뭐래? 이쁘대요, 가발 쓰고 가면?
어, 이쁘다. 여잔 줄 알더라고.
어머, 진짜?
어, 진짜 여잔 줄 알더라고. 신기하다니까요.
어머, 손님, 손님들은 그거 층이 어땠는데, 어떤 손님인데요?
다 일반 손님들인데 러버도 있는데요.
어, 어,
근데 저는 알바할 때 여자 목소리 내거든요.
어, 어떻게 하는데? 해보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음.
오빠 안녕. 한 잔 먹고 가.
그럼 손, 아, 그럼 손님들 뭐래요?
이렇게 하거든요. 뭐 다가오던데요. 전화번호 물어보고.
어, 진실 혹은 거짓.
어머, 진실로 걸린다. 너무 안 어울린다. 차라리 앞머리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음, 맞아. 얘는 앞머리 있는 가발이 어울린다.
네. 네. 딱 어울린다. 안 어울려요. 딱 앞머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어, 서프라이즈에서 대역 배우.
예.
어, 톰! 어, 톰!
앞머리 있고 좀 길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거 앞머리만 있으면 어울리겠는데 앞머리가 없네요. 저 앞머리 있을 줄 알았거든요. 다행이네. 앞머리 없어서. 안 빌려가도 되잖아요. 맞죠?
아니, 그래서 손님이 뭘 한다고요, 너를? 어머머머.
여잔 줄 알더라고요.
조금 옆으로 약간 당겨. 진짜로, 뭐, 아니, 씨디빠한테 무슨, 무슨 여자인 줄 알았다고. 아, 말도 안 된다.
아, 근데 저 호르몬 맞으니까 이 가슴이 나 요즘 나오고 있거든요.
어. 네네.
그러다 보니까 처음 봤을 때 여자 아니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번에 그리고 킹클럽 갔을 때도 지난주에 클럽 갔을 때도 신분증 보여달라는 거예요.
어, 어,
여, 여자 같다고.
어.
그래가지고 다 신분증 보여줬죠.
어머머머.
음.
진짜?
내기했거든요, 동생이랑.
어,
동생이 입구에서 분명 여잔 줄 알 거라고.
응, 어, 어.
진짜 그러면 진짜 여잔 줄 알더라고. 지금은 머리랑 파란색 가발이 딱 어울림. 안 어울리는데.
파란색 가발은 우레메 같더라니.
한결씨 호르몬 맞아요. 맞은 지 오래됐는데요.
어, 오로만 지 오래됐어요.
네.
음,
예, 변화가 생겼어요. 진짜 호르몬 맞으니까.
어, 그래요?
근육이 좀 빠지면서 이게 피부도 좀 색다르고 미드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응, 응. 어머, 다시 만져봐도 될까요?
응, 있어요.
어머, 어머, 나왔어요.
어, 어, 있어요.
나왔어요.
에어컨 될 것 같아요.
어머, 나왔어요. 나왔어요.
있잖아, 딱 봐도.
어머, 어머.
근데 방송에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잖아.
괜찮아. 일단 지금 남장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아, 진짜요?
응.
어.
어, 세상에. 여기 옆에 이렇게 약간 터, 터져가지고 이렇게 섹시하죠?
응. 한결님 머리도 하셔도 잘 어울릴 듯.
지금 머리 기르고 있잖아요, 얘 지금.
이러고 머리 길고 있어요. 안 자르고.
어.
더 기르래요, 사람들이.
응. 나중에 긴 머리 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음.
보셨잖아요, 가발 쓴 거. 안 봤나?
우루루루루루루.
근데 갈 시간 아니에요.
어, 갈 거예요. 이제 가야죠.
네, 데리러 가는 거 아니에요.
어, 데리러 가야 돼.
어,
어, 내가 항상 애들 데리고 약간 좀, 이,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 했어.
네.
약간,
허름 맞고 몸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대신 잠이 오더라고. 이게 잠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살이 찌는 사람이 있다더만 잠이 와.
음, 잠이 와요?
네.
원래 그런 사람 있어. 살, 살, 살 안 찌는 게 어디예요?
뭐 살 안 찐 게 어디에요.
어,
좀, 좀 적게 쪘어요.
살 좀 쪘어요?
네, 쪘어요.
원래 호르몬 마시면 살 쪄요.
음, 그 아침마다 얼굴 붓거든요.
음,
살쪘다 그러더라고 사람들이. 나도 호르몬 먹고 싶다. 일반 여자도 맞아도 안 돼요.
안 돼, 안 돼.
큰일 난다 하더라고요.
한결님 나중에 원피스 입으면 귀여우신 듯. 원피스 입어봤잖아, 옛날에. 내 생일, 생일 때 원피스 입고 했잖아. 생일, 저 유튜브에, 저 올림진이니 가보세요. 유튜브에, 어, 왕, 한결이, 왕, 한결이, 네, 한결이, 왕고동 생일 치면 나와. 여장한 거.
그건 별로 안 이뻤고 솔직히 이쁠 때는 일 주년 때, 어, 언니 일 주년 때 그때 입었잖아요.
응, 어, 어.
남자친구이신가요? 누가요? 저요? 아니에요. 자매예요. 꼭 있잖아. 언니들이랑 같이 있으면 남자친구냐, 트젠이냐, 뭐냐 다 물어보더라고.
맞아, 맞아. 자매, 자매.
어.
저 남자친구 이렇게 생긴 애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저는 꽃미남 좋아해요.
네, 꽃미남.
응.
현빈 같은 스타일이 좋아하는데.
어, 현빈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근데 눈은 또 낮췄다 하더라고요.
응.
서강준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데.
맞아, 눈을 좀 낮춰서 서강준으로.
더 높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현빈은 서강준이면.
응. 그 혼자 살라는 증거지 뭐. 평생 혼자 살아야 되는.
맞아요. 레몬 스파, 레, 레몬 스파클님이 저분 아닌가? 유튜브에서 올라오신 분 아닌가?
유튜브도 오고 여제님 방에도 오고.
어, 많이 봤어요.
어.
난 인정. 뭘 인정한다는 거죠? 아, 평생을 사는 거. 서강준.
남자친구 아니면 여자친구인가요?
서강준.
여, 여동생이에요.
네.
어, 네. 나도 이종석 좋아요.
나도 이종 좋아.
없어서 없어서 못 사귀는 거야. 있으면 좀 소개시켜줘요.
우리 쪽에 다 이종석을 좋아하더라고요.
나 권상우도 좋아해요.
저 권상우 좋아하더라.
음, 나도 좋아해.
바로. 근데 유부남 별로 안 좋아해.
음,
결혼했잖아. 내게 아닌데 뭐.
맞아요. 서강준 알라.
다음, 다음 달에 정현 언니 결혼하잖아.
어머, 결혼식 가야죠.
어떻게 가요?
왜 가야죠? 팬인데.
그, 그게 지인이랑 그거 비밀 결혼식인데 어떻게 가요?
어, 어머.
축하한다고 말은 해줬어. 음, 가고 싶죠 나도.
음, 팬클럽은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니까요.
음,
초대해주면 가려고요.
초대해주세요 하면서 문자 보내.
네.
이정현 결혼한다고 해가지고
음, 기사 떴더만.
어, 떴더라고.
네, 정형외과에서.
나훈아 같은 스타일 싫어해요.
제 주변에 있어요.
싫어요.
나오나?
나훈아 싫어요.
늙었잖아. 어머, 미안해요, 나오나님.
음.
늙은 게 아니고 <laughs> 좀 나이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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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차이가 나는 거지 뭐.
맞아요. 저랑도 많이 타요.
늙은 거랑. 니는 평생 안 늙을 것 같니?
아빠 뻘인데.
이 요번에 요즘에 그 김혜자 나오는 드라마 못 봤어요? 너는 안 늙을 것 같니? 너는 어? 어? 얼굴이 무슨 못생겨가지고 막 김혜자가 그랬는데 너무 눈물 나더라 그거.
나 진짜.
그 제목 뭐더라? 그 영화 드라마 제이비씨, 제이, 제이티비씨에서 하는 그 드라마인데 <clears throat> 그 김혜자랑 그 한지민이랑 나오는 그 여러분 아시는 분?
어. 아, 아홉 시 반에 하는 거.
어, 시간 속으로인가? 아니 뭔가?
음, 뭔지 알겠네요.
어, 그 재밌더라고.
아찔하게 그 은밀하게 청소하러 끝나고 나서 하는 거구나.
음,
열한남과 결혼 발표 기사 보고 한결이 생각났어.
음, 맞아. 어,
그니까 부럽다.
맞아요. 다 늙어요. 그래요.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하고 아침에 유튜브에서 우리 한결이랑 같이 봐요.
아침에 봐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바이바이.